예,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지노믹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노믹트리 좀 오늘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오늘 시장부터 조금 봐야 되겠죠, 이런 거는. 오늘 코스닥 시장이 어땠는지 보시면요, 음, 좀 왔다리 갔다리를 조금 했다 보면은 실제로 좀 많이 혼조세를 보여줬다라고 보여집니다, 코스닥 자체가. 그래가지고 이러한 상황이 돼버리니까 아무래도 좀 바이오주 자체의 바이오주가 본래 좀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왔다 갔다 많이 하면서 조금 힘든 모습을 보여줬지만은 오늘 사실 오늘 주가의 역할은 다 한 거예요. 어, 실제로 지금 이 자리 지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 이 자리를 지지하면서 이제 슬슬 이제 출발을 조금씩 해볼까라는 움직임이 한 번 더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스물스물스물 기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잠깐 한 템포 쉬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향방이기 때문에 좋아요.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확실한 지지대를 지지를 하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지노믹트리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러면 뭐 차트적으로 지금 이게 뭔가 불안한 움직임이 있나, 이런 것들은 뭐 분봉을 뜯어가지고 고쳐봐도 사실 한 십오 분봉 정도로 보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런 걸 지켜봐도 봐보세요. 코스닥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갔다가 조금 힘 빠지니까 장 마감까지 그냥 힘이 빠져버린 그러한 케이스거든요. 뭐 크게 이탈한 것도 없고 실제로 이렇게 빠지니까 그대로 이걸 먹어버리겠다고 아래꼬리 먹는 모습까지도 굉장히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어떻게 하면서 어, 마지노선의 라인을 끝까지 지켜가려고 하는 모습이 강력하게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노믹트리는 사실 크게 걱정이 없을 것 같고요. 뭐 계속 제가 이야기하지만요, 지노믹트리 이제 조만간 어, 의료보험에 공제가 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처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 거예요. 어, 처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 거예요. 그리고 이 기하급수적으로 처방량이 날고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매출로 잡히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적자였던 지노믹트리가 매출이 잡히기 시작하면 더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바이오주가 초반에 지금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계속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호재예요. 어 진짜. 지금 뭐 얼리텍 C다 X다 B다 하면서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하면서 방광암, 대장암, 뭐 다른 기타 암 등등등을 계속해서 진단을 할 수 있는 간편 키트로 해가지고 이 시리즈가 나오면요, 일단 한 친구가 보험공제에 신고가 먼저 일단 뚫리잖아요. 그 순간부터 다른 것들은 만들어지는 족족 다 뚫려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암 표준적인 표준 키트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노믹트리는 솔직히 내가 기대하는 바가 정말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자리 결코 높은 거 아니고요. 더 아래쪽에서 시작하지 못한 걸 아쉬워하지 말고 지노믹트리 그냥 꽉 잡고 있으세요. 원래는 이십만 원 이상 간다라고 봅니다. 물론 지노믹트리 그 자체의 그러한 그걸로는 오만 원이 한계겠지만은 원래는 바이오주들이 심상치 않아요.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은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요. 지금 뭐 그 외에 뭐 한미약품이나 안 그러면 유한양행 이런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 하면요. 올해 원래 솔직히 말해서 이거 바이오주들 전부 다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상승으로 어 브리핑 보고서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기준으로는 백사십만 원까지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선배님이 있으셨어요. 그분이 진짜 기술주 선봉자였는데 어, 코로나 시절을 거치면서 이제 바이오주에 대해서 조금 이제 좀 인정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어, 백사십만 원까지 자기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본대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팔십사만 원이거든요. 백사십만 원 가려면요, 칠십만 원이 더 올라야 돼요. 거의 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백 퍼센트가 오른다면은 그 밑에 있는 바이오주들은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지노믹트리를 걱정할 게 아니고요. 지노믹트리는 제가 이십만 원 가는 그날까지 매일 다섯 시 사십 분에 영상 찍어 올릴 테니까 제 지노믹트리 영상 매일매일 좀 봐주시고요. 구독해주시고 매일매일 다섯 시 사십 분에 제 지노믹트리 영상 좀 봐주시고요. 지금은 아래쪽에 있는 바이오 잡아야지. 어, 바이오 올라간다니까. 기술력이 있어야죠. 일단 바이오주들이. 기술력이 있으면서 재무도 일단 감사보고서 통과할 정도의 재무면 돼요. 원래 통과만 하면 돼요. 그러면서 재료가 중요한데, 재료가 일 번 암, 지노믹트리처럼 암 항암제 치료 진단, 아니면은 비만 당뇨 혈압, 아니면은 치매 혹은 노화, 요런 것들을 어, 재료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기술력이 확실한 친구들을 아랫자리에서만 잘 잡아도 우리는 원래 뭐다? 바이오 올라가면은 진짜 미친 듯이 상향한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잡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노믹트리는 앞으로 표준적인 암 진단 키트가 될 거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고요. 이십만 원 가는 그날까지 나 헬스 주식이 하루도 안 가르고 영상 찍을 테니까 제 영상 구독만 해주시고 봐주시고요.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냐 하면은 아래쪽에서 자리 잡은 바이오주, 밑바닥 바이오주, 기술력이 있으면서 재료가 암 진단, 암 치료 혹은 어, 비만, 당뇨, 혈압 혹은 치매 노화 정도의 재료, 한국인들이 관심 가지면서 마구마구 몰려들 재료들로 자리만 밑에서 잡아놓으면 뭐다? 돈을 쓸어 담는다. 어, 요거 찾기 힘들죠? 요거는 내가 당연히 준비를 했지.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은 진짜 밑바닥에 있는 바이오주에 대한 정보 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의 지노믹트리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좀 눌러주시고 어 매일매일 다섯 시 사십 분마다 영상 올릴 테니까 영상 시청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노믹트리 원래 좋고요. 어 원래 바이오 좋아요. 그러니까 바이오주 좋다니까 그냥 바이오주를 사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아시겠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고 구독만 해주십시오. 밑바닥에 있는 바이오로 우리 돈 한번 제대로 벌어봅시다. 아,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